당신은 이미 완벽하고 온전하며 완전합니다. 당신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이 세상이 알고 온 우주가 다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있는 그대로 완벽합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앞으로 모든 일이 잘 풀릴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될 겁니다. 거울 속 내 눈을 보며 말을 거는 순간 기적은 시작된다. 미러. 루이스 L. 헤이 지음, 센시오 출판. 안녕하세요. 스윗샌드입니다. 영성과 자기개발 분야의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미국의 대표적인 심리치료사 루이스 L. 헤이는 전 세계적으로 오천만 부 이상 판매된 베스트셀러 치유를 출판한 상담가이자 헤이하우스 회장이기도 합니다. 루이스 헤이는 가난, 성폭행, 이혼, 암투병 등 불우한 삶 속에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는 심리치료법인 미러워크를 실천하여 극복했는데요. 이 책은 루이스 헤이의 유고작이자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고 즐겁고 성취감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방법과 암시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은 자존감을 키우는 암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자존감을 키우는 암시를 반복해서 되늘수록 우리의 자존감은 높아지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 익숙해지실 겁니다. 이 세상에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내가 나를 아껴주고 나 자신을 사랑하는 순간 문제는 알아서 술술 잘 풀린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일은 삶에서 기적을 일으킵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은 나에 대해 모든 것을 깊이 존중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페이지 오십일에서 오십이 부분 읽어드릴게요. 나는 나로 사는 게 좋다. 누구에게도 비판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평온하고 편안하지 않을까? 아침에 일어나면 모두가 당신을 사랑하고 누구도 당신을 무시하지 않으니 멋진 하루를 보낼 것임을 예감할 것이다. 마냥 기쁠 것이다.
당신은 자신에게 이런 생활을 안길 수 있다. 나 자체를 인정하면 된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일에 집중하라. 나는 나를 사랑하고 인정한다는 생각을 계속하면 나 자신과 함께하는 생활 자체가 최고의 행복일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시작되는 하루를 사랑하는 나와 함께할 수 있는 기쁨을 누릴 수 있다. 자존감을 키우는 암시. 제가 이제 읽어드릴 암시는 처음에는 어색하거나 듣기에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자연스럽고 나만의 문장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들으시고 거울을 보고 내 눈을 마주치며 듣거나 따라 읽어보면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자존감을 키우는 암시를 이십팔 일 동안 쉬지 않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인생은 분명히 나에게 좋은 방향, 나에게 더욱 이로운 방향으로 알아서 이끌게 됩니다. 그럼 이제부터 자존감을 키우는 암시 읽어드릴게요. 나는 모든 상황을 나에게 맞출 수 있다. 나는 모든 상황을 나에게 맞출 수 있다. 나는 모든 상황을 나에게 맞출 수 있다. 나는 나에 대해 만족한다. 나는 나에 대해 만족한다. 나는 나에 대해 만족한다. 나는 나에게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나에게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나에게 사랑받을 가치가 있다. 나는 내 두 발로 당당하게 선다. 나는 내 두 발로 당당하게 선다. 나는 내 두 발로 당당하게 선다. 나는 나의 힘을 받아들이고 활용한다. 나는 나의 힘을 받아들이고 활용한다. 나는 나의 힘을 받아들이고 활용한다. 나 자신을 위해 목소리를 낸다. 나 자신을 위해 목소리를 낸다. 나 자신을 위해 목소리를 낸다.
나는 지금 이대로 바로 여기서 사랑받고 받아들여진다. 나는 지금 이대로 바로 여기서 사랑받고 받아들여진다. 나는 지금 이대로 바로 여기서 사랑받고 받아들여진다. 나는 나를 존중함으로 자존감이 높다. 나는 나를 존중함으로 자존감이 높다. 나는 나를 존중함으로 자존감이 높다. 내 삶은 매일 더 좋아진다. 내 삶은 매일 더 좋아진다. 내 삶은 매일 더 좋아진다. 앞으로 다가올 시간들이 기대된다. 앞으로 다가올 시간들이 기대된다. 앞으로 다가올 시간들이 기대된다. 나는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다. 나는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다. 나는 부족하지도 넘치지도 않는다. 나의 가치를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 나의 가치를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 나의 가치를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다. 내 삶은 가능한 모든 방식을 총동원해서 나를 뒷받침한다. 내 삶은 가능한 모든 방식을 총동원해서 나를 뒷받침한다. 내 삶은 가능한 모든 방식을 총동원해서 나를 뒷받침한다. 나의 의식은 나의 경험을 반영하는 긍정적이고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생각들로 가득하다. 나의 의식은 나의 경험을 반영하는 긍정적이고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생각들로 가득하다. 나의 의식은 나의 경험을 반영하는 긍정적이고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생각들로 가득하다.
내가 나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무조건적인 사랑이다. 내가 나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무조건적인 사랑이다. 내가 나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무조건적인 사랑이다. 나는 지금 이대로의 나를 사랑한다. 나는 지금 이대로의 나를 사랑한다. 나는 지금 이대로의 나를 사랑한다. 나는 더 이상 나를 사랑하기 위해 완벽해지기를 기다리지 않는다. 나는 더 이상 나를 사랑하기 위해 완벽해지기를 기다리지 않는다. 나는 더 이상 나를 사랑하기 위해 완벽해지기를 기다리지 않는다. 나는 나를 사랑하고 나를 인정한다. 나는 나를 사랑하고 나를 인정한다. 나는 나를 사랑하고 나를 인정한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말은 모두 에너지이고 파동입니다. 우리 인간은 주변 환경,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에너지를 방출하고 에너지를 항상 흡수하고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리고 암시는 강력한 파동을 일으킵니다. 당신은 지금도 이미 충분히 훌륭합니다. 당신은 지금 그대로 사랑받을 가치가 충분히 넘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완벽해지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돼요. 무조건 긍정적인 생각만 하려고 지나치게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떠오른다면 그냥 적당히 알아서 떠나가게 놔두고 내가 내 인생에서 간절히 경험하고 싶은 일, 내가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하는 일에만 집중하세요. 지금 어떤 문제에 처해 있든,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든 최선의 해결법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겁니다. 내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를 아껴주고 인정해주면 나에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모든 문제가 알아서 스스로 해결이 될 겁니다. 오늘도 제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